네, 43, 44, 45번을 할 건데요. 중요한 건 44번을 할 겁니다. 44번이 정답률이 굉장히 낮았다고 해요. 근데 그걸 한번 저희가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이 43, 44, 45번은 난이도 최하죠, 사실은. 최하 중에 최하? 아는 아니 그 앞에 있는 그 도표 나오고 뭐 그거보다는 좀 윗길이긴 한데 그래도 학생들이 많이들 여기는 다 좀 맞추는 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요게 유독 요 회차에서는 조금 많이 틀린 모양이거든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좀 화면을 네, 나름 좀 키워서 네, 화질이 좀 안 좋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내가 17살 때, when I was 17, I discovered a wonderful thing. My father and I were sitting on the floor of his study. We were organizing his old papers. Across the carpet, I saw a fat paper clip. It's rust, dusted, and cover dusted the cover sheet of the report of some kind. I picked it up. I started to read. Then I started to cry. 자, paper clip을 하나 보고요. 아빠하고 어떤 그 연구 그런 층에 앉아가지고 거기에 바닥에 앉아가지고 옛날 paper들, 옛날 논문들을 예, 보다가 paper clip을 하나 보고 그 읽어보게 됩니다. 그게 좀 눈길을 끌어요. 그게 약간 막 녹슬어가지고 여기 묻고 있는 좀 오래된 거란 뜻이죠. 예, 근데 그걸 읽기 시작하면서 눈물을 흘린다고. I started to cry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방향으로 이제 가겠죠. 눈물을 흘리는 쪽이니까 봅시다. Daddy, I said. It was a speech he had written. 여기겠네요. 그죠? C번 그죠? 그죠? <laughs> 그 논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야겠죠. 그죠? It was a speech he had written in 1920 in Tennessee. Then only 17 himself and graduating from high school, he had called for equality for African American. I marveled, proud of him, and wondered how in 1920, so young, so white, and in the deep South, where the law still separated black from white, he had had the courage to deliver it. I asked him about it. 자, 요거였습니다. 자, C에서 이렇게 나오는 얘기는요. 그 글을 읽었는데 그 글은 이제 연설문이었네요. 그죠?
그 연설문은 17살 때 그 사람의 아버지가, 고등학교 졸업하는 아버지가 그 흑인들의 평등에 대해서, 흑인 평등, 인권 평등 뭐 이런 거에 대한 글을 쓴 거고요. 그때 얘는 1920년이라는 그 시절을 감안하고 또 그때 그렇게 어린 아빠는 그렇게 어렸고 또 백인이었고 여기 Deep South라는 거는 남부가 옛날 흑인 차별이 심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어떻게 아빠가 이런 글을 쓰셨나 해서 굉장히 감동을 해가지고 이걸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대답을 해야겠죠. 가볼까요? Daddy 여긴가요? Daddy, I said, handing him the page. This speech, how did you ever get permission to give it? And weren't you scared? Well, honey, he said, I didn't ask for permission. I just asked myself, what is the most important challenge facing my generation? I knew immediately. Then I asked myself, and if I weren't afraid, what would I say about it in this speech? I wrote it and I delivered it. About halfway through, I looked out to see the entire audience of teachers, students, and parents stand up and walk out. Left alone on the stage, I thought to myself, well, I guess I need to be sure to do only two things with my life. Keep thinking for myself and not get killed. He handed the speech back to me and smiled. You seem to have done both, I said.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글은 이런 순서로 이어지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순서는 뭐 이렇게 물어본다는 말 나오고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 나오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설명을 아버지가 해주시는 부분이 쭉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11인가요? 지금 제가 잘 봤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가리키는 대상 찾는 거 문제는요. 풀면서 미리 보셔도 되고 여기에서 찾으셔도 되는데 여기에서 찾으시면 되겠죠. 이 아이는 아버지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들입니다. 이 he는 아버지고요. 이 아이는 그러니까 아버지죠. 그 다음에 you smiled 하면서 you seem to have done both, I said. 그래서 이 아들, 아이가 아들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요 아들인, 진짜 아들은 여기죠. B, 요것만 아들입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똑같이 I라고 해도 이걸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상황상 여기에서 이 지금 요 지금 C의 화자는 지금 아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나는 이 아버지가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하는 그 장면이기 때문에 이거 누가 봐도 아들이고요. 여기에서 여기 B의 요 부분에 설명하는 부분은 지금 아버지가 자기 입장에서 이렇게 따옴표를 하고 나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I는 똑같은 I지만 요거는 아버지를 지칭하죠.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그죠? 5번은 이제 잘못된 것 같죠? 그죠? 뭐 나가버렸다는 말 나오죠? 여기서 walk out, 그죠? 네, 나가버렸다는 말을 들어서 이렇게 정답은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아마 지금 44번 문제가 지금 가장 정답률이 낮았어요. 43, 45번은 뭐 어려움이 없게들 푸신 것 같은데요. 44번이 어려웠던 이유는 아마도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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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you 이렇게 나가고 막 그러는데 이게 가리키는 게 굉장히 지금 까다롭게 느껴졌을 것 같네요. 네. 지금 하여튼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잘 보시는 수 말고는 뭐가 있겠어요. 잘 읽어 보셔야 되고요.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이 있긴 한데 그런 뭐 꼼수 같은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지금 어떤 입장인지 이게 글을 읽을 때는 요 같은 I라도 입장이 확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대명사가 가리키는 게 뭔지를 찾는 거는 여러분들이 영어 본문을 독해하는 데 있어서는 빼놓지 말아야 할, 꼭 할 줄 알아야 되는 스킬이고요. 꼭 할 줄 알아야 되는 숙제예요. 그러니까 요 문제가 꼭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른 지문에서도 이런 걸 잘 규명을 하고 알아들어야 돼요. 이걸 잘못 알아들으면 엉망으로 이제 뒤집어서 생각하고 뒤집어서 생각할 수도 있고 막 이게 엉망이 될 수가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요 진짜 연습 많이 하셔야 되고요. 예전에는 이 44번이랑 같은 유형의 문장이 짧은 글 중에서도 한 문제 나왔었습니다. 지금은 그런 문제는 출제되지 않고요. 요게 뭐 비교적 이게 쉬운 문제로 취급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이 문제는 저도 인정하기에 조금 요 까다롭게 잘 냈네요. 보통은 요 문제는 어렵게 내지 않습니다. 웬만해서는 어렵게 내지 않는 것은 여기에서는 변별력을 이제 낮은 점수대 학생들을 변별하기 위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내는 경우가 많지는 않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혹시 틀리셨더라도 너무 유념하지 마시고 이대로 꾸준히 연습하면 그냥 다음에는 잘 볼 수 있을 겁니다. 그거를 생각하면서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시면 돼요. 네. 크게 뭐 어려운 일은 없지 않을까 하고 믿고 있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 또 만나요.